서안아, 어제 벌교 갔다 와서 어제 9시부터 코 자고 10시간 자고 엄마랑 놀다가 <laughs> 2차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다시 뒤집었어요. 서안이 아프지도 않고 잘 다녀와서 감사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어? 오늘 129일이 됐어요. 그렇죠? 서안이, 그래요? 우리 서안이 삐약삐약 소리가 안 들려서 벌교집은 이제 휑하대요. 서안이 삐약삐약 소리 들어야 되는데, 그죠? 이제 외할머니, 할아버지 집에 가서 재밌게 놀까요? 좋다고요? 맘마 먹자.